안녕하십니까. 인생나그네 김왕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메리 크리스마스 이브날 아침, 여기 서해안의 서산에 아, 조용한 바닷가에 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정말 바쁘게 보낸 한 해였었거든요. 코로나 이후로 아, 비즈니스도 많이 좀 주축되고 해서 아, 내년을 대상으로 새로운 신모델 skid steer loader, 저희가 나중에 영상을 보내드릴게요. 그거를 아, 최종적으로 마쳤습니다. 그래서 지금 검사하고 있는데 아, 내년에 축산가, 축산 낙농가한테 보급할 예정이고 아, 정부의 예, 지원사업 등등 할 일이 많습니다. 아, 어떻게 하다 보니 벌써 이십삼 년도 저물어 가고 아, 이렇게 또 눈발도 조금씩 날리고 있습니다. 아, 지나온 세월이 참 아득하지만 또 생각해보면 감사한 일들이 너무 많았어요. 아, 직원들이 안전하게 일 년을 보냈고 아, 저희 가족도 별탈 없이 잘 보냈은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 저희 고객 여러분, 전국에 계신 고객 여러분, 대리점 사장님 여러분, 그리고 저 멀리 있는 해외 동포 가족 여러분, 아, 이천이십사 년 용띠해 건강하시고 아, 아무쪼록 건강이 최고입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눈발이 날리는 이곳에서 아, 인생 나그네 김왕순이 여러분한테 안전하다고 영상 편지를 보내니까 저 또한 기분이 좋습니다. 아, 이천이십사 년 아, Merry Christmas, White Christmas Eve입니다. 아, 오늘 눈발이 날리는 이곳, 아, 정말 새만금 방조제 옆에 아주 조그만 아담한 아, 그 차박지에서 하루를 보내고 나니 아, 모든 거 다 눈 녹듯이 사르르 녹는 것 같고 정말 기분이 상쾌합니다. 아, 여러분도 일 년 내내 상쾌하고 소원 성취하시고 건강하시고 저 인생 나그네는 늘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always advising and I'm always uh, appreciating your effort for us. Thank you very much. Bye.